안녕하세요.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권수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한낮 기온이 아, 초여름 아, 날씨를 아, 보이는 이제 어, 어쩌면은 봄을 지나고 여름을 맞는 것 같은데요. 아, 굉장히 무덥게 느껴지는 아, 날씨입니다. 어, 현재 시간 이제 한 열한 시 한 반쯤 됐는데요. 어, 짬을 내서 어, 우리 아이들, 사실은 이제 마리수가 아, 한 두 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뭐 분유를 안 타줘도 사실 키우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아, 근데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놀아주고 분유 먹이고 이러면서 아, 이제 아이들이 사람을 좀 잘 따르고 친화적인 아, 그런 아이로 아, 성품 형성을 시켜서 어, 애견인분들 애견생활 하는데 아, 제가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 하여튼 힘 닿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예, 여러분, 그 제가 아, 어떤 예, 진심 어린 좀 대화를 아, 좀 어, 뭐 일반 일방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아, 우리가 반려생활 하면서 가장 아, 중요한 게 어, 무엇인가? 어, 얼마 전에 어, 이제 그, <clears throat> 아, 제가 받은 그 분양받은 그, 어, 곳에서, 어, 그분도 이제, 어, 분양을 받았다가, 어, 저한테 와서 이제 한 마리를 추가로 분양받아서 이제 두 마리를 키우고 계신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그, 어, 자신의 개한테 이렇게 이제 물림 사고를 당하셨다. 아, 이런 말씀을 어, 하시면서 이제 원인도 묻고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제 우리가 반려생활을 하면서 개를 키운다는 것은 사실, 어, 그런 요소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어, 생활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하고 이 개는 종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에 언제든지, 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아, 이제 우리 브리, 브리더 입장에서는, 어, 사람을 잘 따르고, 어, 사람하고 친화적인 그런 개를 만들어서 보급해야 되고, 어, 또 이제 키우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 어떤 그 개하고 견주하고 그런 복종관계 이런 것도 반드시 형성을 시켜줘야 되고요. 어, 물림사고가 나지 않도록 또 어떤 그런 그 노력을 꾸준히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반려견은 말 그대로 같이 생활하는 가족으로서 서로, 어, 윙윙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되는데, 어, 뭐 정말 우리가, 어, 개를 찾는다는 것은, 예, 가축을 찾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려견을 찾는다는 것은, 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은 반려견을 찾기 위해서 노력도 해야 되지만은, 어, 끊임없는 노력과 애정과 보살핌이 뒤따라야 된다는 것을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히 아이들 키우느라고 어, 수고가 많구나. 어? 아이고 이뻐라. 아, 어느 분이 그런 말씀 하십니다. 아, 그렇게 개 키우려면은 개 키우지 말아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하는데, 아, 누구 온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